안녕하세요. 지난 펩트론에 이어 비만 치료제 섹터의 강자 인벤티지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귀와 눈으로 듣는 리포트 미래가이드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에 따뜻한 통찰을 더하고 싶습니다. 출발합니다.
선생님, 어제 펩트론과 함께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이 엄청 올라가던데 인벤티지랩도 종가 기준으로 이십이 퍼센트나 올랐더라고요. 근데 이 회사는 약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뭐로 올라간 거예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인벤티지랩은 약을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약이 효과를 오래 가게 만드는 기술을 가진 회사예요. 이 기술을 글로벌 제약사들이 먼저 주목하고 있다는 게 핵심이에요.
인벤티지랩은 어떤 회사인가요? 그러면 약은 안 만들고 기술만 파는 건가요?
맞아요. 인벤티지랩은 DDS 약물 전달 시스템 플랫폼을 개발하는 회사예요. 쉽게 말하면 약을 몸속에서 천천히 풀어주는 기술을 만들어 파는 거죠. 그 플랫폼이 바로 IVL Drug Fluidics라는 기술이에요.
기술의 핵심 IVL 플랫폼에 대해 쉽게 알려주세요.
이 기술은 미세유체역학 microfluidics 기반으로 만들어져요. 약물을 아주 작은 구슬 미립구 형태로 만들어 한 번 주사하면 일 주에서 사 주 동안 약이 천천히 작용하게 만들어요.
와, 그러면 환자 입장에선 약 자주 안 맞아도 되고 편하겠네요.
그렇지요. 특히 지엘피 원 비만 치료제처럼 주기적으로 맞아야 하는 약에는 이 기술이 엄청 큰 가치를 갖게 되는 거예요.
베링거 인겔하임이라는 글로벌 회사와 협업, 공동 개발하고 있다고요? 근데 이 기술이 진짜 좋긴 한 건가요? 다른 제약사들도 이 기술 쓰려고 해요?
그게 포인트죠. 글로벌 제약사 베링거인겔하임이 인벤티지랩과 공동 개발을 진행 중이에요. 단순히 기술 이전이 아니라 직접 기술을 써보면서 이걸 본계약으로 연결할지 테스트하는 단계입니다.
글로벌 빅파마가 먼저 써본다는 건 기술력이 검증되고 있다는 뜻이네요.
맞아요. 지난 편에 살펴본 펩트론도 일라이릴리와 이런 단계에 있어요. 오늘은 인벤티지랩 중심으로 보니까 펩트론과 어떻게 다른지는 다음 편에서 이어가죠.
최근 발행된 리포트의 투자 포인트를 알려주세요.
아이엠투자증권에서는 이렇게 평가했어요. 플랫폼 기술을 제공하고 milestone과 로열티를 받는 구조는 국내 바이오 기업이 글로벌 시장에 효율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식이다.
약을 직접 만드는 것보다 부담도 적고 여러 파트너랑 확장도 가능하겠네요.
이렇게 아이엠증권에서는 플랫폼 기반 사업 모델에 주목하여 평가하였습니다. 케이비증권에서는 DDS 즉 약물 전달 시스템 플랫폼 보유 기업으로 mRNA 백신 및 유전자 치료제의 DDS 전달체인 엘엔피를 제조할 수 있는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으며 향후 완제 의약품 생산까지 가능한 CDMO 사업을 계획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비만 치료제뿐 아니라 mRNA 백신, 유전자 치료제 등 다양한 치료제에 적용될 수 있는 플랫폼이지요. 그게 바로 인벤티지랩의 확장성이에요.
이제 투자 관점에서 살펴보죠. 근데 이 회사도 리스크는 있겠죠?
물론 있죠. 대표적인 게 자금 조달 리스크예요. 수익이 당장 나는 구조는 아니다 보니 연구개발이나 운영비는 외부에서 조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유상증자, 전환사채 등 자금 조달이 잦고 그로 인해 주가 희석이나 overhang 잠재 매도 물량 우려가 생깁니다. 그리고 누적된 결손금과 지속적인 적자 상태는 투자 시 유의해야 할 요소입니다. 향후 파이프라인의 임상 진행 상황과 기술 이전 성과에 따라 기업 가치가 크게 변동할 수 있으므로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기술은 좋은데 아직 돈을 직접 못 버니까 투자자 입장에선 조금 불안할 수 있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인벤티지랩은 장기적인 기술 가치에 투자하는 마인드가 필요해요. 단기 수익보단 글로벌 파트너 확장성과 기술 이전 흐름에 집중해야죠. 사월 십일일 펩트론과 함께 인벤티지랩의 주가도 만 칠천오백육십 원 이십이 퍼센트 상승하였는데 거래대금을 동반하여 볼린저밴드 상한선을 강력하게 돌파한 모습은 상승의 신호탄으로 볼 수 있어요.
오늘 들어보니까 인벤티지랩은 약을 만드는 건 아니지만 약이 제대로 오래 작용하게 만드는 핵심 기술을 갖고 있는 거네요.
정확해요. 이 기술에 글로벌 제약사들이 먼저 눈독을 들이고 있다는 것, 그게 바로 인벤티지랩의 진짜 무기예요. 인벤티지랩은 사월 이십삼일 아이알을 개최하여 흡수율 개선된 일주일 지속 경구용 비만약 데이터를 공개해요. 이날 아이알 내용을 살펴보고 투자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요즘 미중 관세 갈등 심화는 글로벌 공급망 불안을 확대시켜 예상치 못한 주가 급등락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단기 이슈에 휘둘리기보다 리스크 분산 전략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펩트론과 인벤티지랩을 본격 비교하면서 플랫폼 개발과 직접 개발, 어디에 투자할까? 를 주제로 다뤄볼게요. 특히 두 회사의 투자 시 주의사항과 리스크를 중심으로 살펴볼게요. 변동성이 심한 바이오주의 투자 리스크 꼭 보셔야 합니다. 매수하고 후회하지 말고 매수 전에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어려운 바이오주 투자, 미래가이드와 함께해요.